구독과 좋아요. 변경했어! 왜요? 왼쪽에서 사운드 들리는데? 아, 근데 그건 맞아. 나 모르는 대로 살긴 하. 이거 오른쪽에서 들렸네. 멋있는 건 아니고 미련 곰탱이 같은 느낌 아닐까. 아! 쉣. 아, 내가 쟤보다 샷발이 안 좋다. 아이씨, 좆됐네. 뭐야, 씨발 어디야? 아, 근데 저격, 저격말, 그런, 저격, 그런 말 하지 말고 그냥 저격하세요. 어, 그런 말 하면 할 말이 없, 그런 말 하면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저격해, 그냥 하고 싶으면 하세요. 근데 저격한다는 말 좀 하지 마! 진짜로. 초딩도 아니고, 초딩이면 내가 이해한다. 어? 아니, 왜 저격한다고 채팅 치면서 그러는 거야?
횡보야.
아!
딜량 더 높으니 미션 성공.
아. 아, 형님. 변경했음. 감사합니다, 뱅복에. 이큐풀. 아, 이게 아닌데, 아, 아, 손이 안 돼. 손이 안 되는데? 아, 뭘 사이비 종교야. 아, 아니, 아니야, 못하, 아, 잠시만, 이거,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규칙은 모자란 것들에게
큐풀. 어, 뭐야, 왜 얘한테 맞네? 아, 뒤에 있는 애한테 해야 되는 거지? Q하고, 쓰리, 아, 손가락. 아니, 손가락 안 된다. 아니, 아, 나 안 된다면 한다. 나 진짜 될 때까지. 오늘 내 방송 안 본다. 아, 마, 아니, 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내 야수, 아니, 진짜 잘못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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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니야, 미안해. 아니, 진짜. 아니, 다단계가 아니라 형들 야수, <laughs> 저, 야수 좀 아니야? 아니, 그럼 연습하고 올까? 아니, 야수, 야수 재밌는데? 그냥 아펠리오스나 하라고요? 아, 형들, 예? 야수 아니야? 아, 야수. 아니, 야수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은 야수 그만할게요. 민심 따라가겠습니다.
아, 하긴 근데 차이 있긴 하죠. 발음 차이. 에? 어, 뱅보님이셔? 뭐지?
어, 씨발, 펜가에 언제 있어? 뒷자리 맞추기.
또 약간 뜻도 있잖아. 되게 뒷자리? 무슨 뒷자리요?
안녕하세요. 삼육, 삼, 삼사육사길래 끝, 끝, 끝자리 오로 맞췄어요.
뭐예?
아, 이거 아닌데? 아니, 뭐지? 어, 되게 예쁜데?
아유, 팬가입 고맙습니다. 뭐지? 아, 팬가입 아닌데 이미 팬이신데?
어, 어, 그러게요.
헐. 아, 맞다. 예전에 그 씨케이 때 하셨나? 그때? 기억이 안 난다.
씨케이를 한 적 없는데요?
그때 씨케이 때 했구나. 아이고, 한 개 킬 한 적 없다고? 근데 왜 팬가입이 되어 있어요?
어, 어, 그러게요.
뭐지? 찐빵자님 에그벌룬 세 개 고맙. 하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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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시나요?
뱅보님 언제 뭐지? 팬가입 하셨... 원딜, 원딜러 아니세요?
어, 맞아요.
나도 하러 가야겠다.
어?
지금 방송 중이신가요?
아니요, 오지 마세요.
저도 가겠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요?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뻐서 보러 왔어요.
예뻐서 보러 왔다고요? 아주 정확하게 보셨어요.
아, 예, 예, 예.
Yeah, she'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 know that she's a bad chick. All the boys stare, can't help it, it's a habit. Clothes that she wears, short skirt and a jacket. I just wanna get her all alone on a mattress. I just wanna have it, I just gotta have it. Rumors all around say her body is fantastic. All natural, not a piece of fur is plastic. Head to her toes, yeah, they say that she's a latch. Yeah, the whispers all around say